안녕하세요. 솜냥이의 일반 상식입니다. 일반 상식 이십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즐겁게 풀어보시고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도시개발법에서 규정한 용어의 하나로 사업을 진행하면서 필요한 경비 등에 충당하기 위해 환지하지 않고 남겨놓는 토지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보류지. 중국 고대 소설에 자주 등장하는 서시 왕소군, 초선과 함께 중국 사 대 미인으로 경국지색의 주인공으로 알려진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양귀비. 지중해 기후로 남부 해안을 따라 관광 휴양지로 이어진 우크라이나의 남쪽 흑해를 향하여 돌출한 반도는 무엇인가요? 크림반도. 야구선수 평가지수 중 하나로 한 선수가 기록한 전 종목 타격, 수비, 투구 등의 성적을 바탕으로 산출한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더블유에이알. 논리적인 메시지 전달로 소비자의 합리적 의사결정에 호소하는 소구 방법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이성소구. 이성소구에 상대되는 소구 방법으로 소비자의 감정을 유발하여 구매를 유도하는 광고 표현 방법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감성소구. 한 가지의 구체적인 사실에서 일반적인 원리를 도출해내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귀납. 귀납과는 반대로 일반적인 원리를 최초의 전제로 하고 거기에서 개별적인 경우를 추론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연역. 토지 측량을 위해 도형을 연구하는 데서 기원했으며 공간의 수리적 성질을 연구하는 수학의 한 분야는 무엇인가요? 기하. 미국의 석유 사업가이며 오하이오 스탠더드 석유회사를 설립하여 미국 내 정유소의 구십오 퍼센트를 지배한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존 록펠러. 액면가로 채권을 발행하고 표면이율에 따라 연간 지급해야 하는 이자를 일정 기간 나누어 지급하는 채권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이표채. 지구 대기 안팎의 우주 탐사 활동과 우주선에 관한 연구 및 개발을 담당하는 미국 대통령 직속기구로 미항공우주국이라고도 하는 이곳은 어디인가요?
나사. 콜센터에 접수되는 고객 불만 사항을 접수부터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실시간으로 관리 평가함으로써 고객의 체감 서비스를 향상시키는 고객관리 시스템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브이오씨. 한 나라의 경제 상태를 나타내는데 가장 기초적인 자료가 되는 주요한 거시 경제 지표를 일컫는 말은 무엇인가요? 펀더멘탈. 전위차에 의하여 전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의 전하 흐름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전류. 주식을 보유한 사람이 어떠한 보상도 받지 못한 채 결정된 감자 비율만큼 주식수를 잃게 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무상감자. 신설된 회사의 주식을 주주들이 아닌 기존 회사가 모두 소유하는 형태로 기업 분할이 이뤄지는 것을 무엇이라고 있나요? 물적 분할. 제조 전 과정을 정보통신 기술로 통합해 생산성 및 에너지 효율 강화, 제품 불량률 감소 등 생산 시스템을 최적화하는 맞춤형 공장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스마트 공장. 여러 사람에 의해 공유되어 사용될 목적으로 통합하여 관리되는 데이터의 집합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데이터베이스. 고압의 물속에서 체내에 축적된 질소가 완전 배출되지 않고 혈관이나 몸속에 기포를 만들어 생기는 병으로 우리나라에서는 해녀들의 직업병이라고 해 해녀병으로 칭하기도 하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잠수병. 유익한 시간이 되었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있고 유익한 퀴즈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